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늘 와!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십구일 삼 일간 있는 사 회의 공연을, 콘서트를 보여드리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떠한 컨셉을 갖고 어, 콘서트에 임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가 이렇게 회의 시간을 한번 마련해 보았습니다.
네.
배우들이랑 같이 와주시는 이 관객분들이랑 이렇게 결속력을 음. 만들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좀 들어서 음. 사춘기, 신흥무관학교, The Next Page, 주홍글씨 이렇게 저희가 돼 있더라고요. 아이템이나 이런 거 정해가지고 같이 뭔가 기분
음.
소소하게.
느껴보면
네, 드레스 코드를 말씀하시는 거죠?
정확합니다.
네.
역시 똑똑해요.
아, 똘똘 스머프.
꼭 뭔가를 사야 되는 건 아니지만 집에 있는 것 중에 만약에 초록색을 정했는데 이렇게 집 앞에 있는 꽃 한 송이 들고 포켓에 꽂고 와도 되는 그런 코드들을 좀
음, 음.
액세서리도 되고 의상도 되고.
그렇죠. 공부 잘했어요, 사춘기 때?
전 사춘기가 없었어요.
어머, 지금인가 봐요. <laughs> 뭔가 이런
떡볶이에 누가 술 탔어?
이 사춘기라는 작품에서 수희 역할의 넘버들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렇잖아요.
음?
이제 아셨어요?
네.
같이 사회 보시잖아요.
같이 살고
하지만 이제 알았으니까 됐죠.
예.
찾아보니까 Spring Awakening이라는 작품, 그게 근데 그냥 한국어로 하면은 사춘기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사춘기 하면은 저한테는 되게 뭔가 푸르른, 그때 청소년 시기라서 그런지 선명한 푸른색이 아니라 약간 하늘빛에 가까운
음. 음.
파스텔.
느낌이랄까요? 네.
하늘색?
청바지를 입었어요.
음.
왜냐면은 뭔가 관객분들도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아이템일 것 같기도 하고.
음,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날이 공연을 끝나고 이제 극장에서 나왔는데 이제 고등학생인 것
음.
음, 네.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교복을 입고 저 작품을 보러 왔는데 이제
음.
음.
너무 많은 공감을 했었나 봐요. 그래서 그 극장 앞에서 이렇게 엉엉 울고 있는 그날 그 친구들이 제 기억에 천안에서 왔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 교복을 입은 그 친구가 이렇게 기억에서 잊혀지지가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여름이, 여름이라서 그러니까 하얀색
음.
하복.
교복 대복, 어, 대복, 그러니까
어.
보통 많이 입죠.
하얀색 블라우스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흰색이 정말 저한테는 기억이
맞아요.
어, 그러면은 교복 컨셉도 어때요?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뭐 교복
어, 그것도 좋은
교복 컨셉도 좋아요.
컨셉도 좋죠.
것 같아요.
좋은데 교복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교복이 없기 때문에 뭐 교복 느낌의 남방 이런 거는
음.
음.
좋겠죠.
음.
어.
보헤미안 랩소디 영화 뭐 하는 걸 봤는데 모두가 프레디 머큐리처럼 청바지에 흰 티셔츠를 입고 극장에 모였는데 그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아, 그 흰, 음.
재밌고. 그래서 우리도 그냥 청바지에 흰 티 너무 쉽잖아요. 흰 티도 되고 흰 뭐 와이셔츠도 되고 상관없으니까.
그러면 우리 아까 제안한 것처럼 진도 뭐 반바지든 뭐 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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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청치마든
바지든 치마든 뭐 멜빵이든
그쵸.
상관없고. 아, 아, 아.
상관없고 위에도 남방이든
점프.
음,
뭐라도 상관이 없어요.
티셔츠든 뭐 민소매든 상관 뭐든
음, 음.
네.
상관없고.
흰색 뭐 또는 청이어도 되고 흰색과 청이어도 되고
음. 하늘색, 흰색.
음.
어쨌든 그 컬러에 맞게 옷을 입고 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정말 포인트로 색깔만 정해줘서 활용할
음.
그에 관련된 모든 뭐
수 있으시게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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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좋을 것
소품이라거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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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아요.
그러니까 진으로 된 소재면 다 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네, 진.
진으로 된 안경테도 돼요?
만들어 오셔.
있, 있다면 해오세요.
괜찮죠?
진으
그렇다면 저희 첫날 사회 때?
있다면 해오세요.
아, 죄송합니다. 결론은 진의 소재면 된다.
그렇죠.
네.
진은 화이트.
백은, 네, 백은,
아, 진은 화이트.
진화, 진화.
백은 한자에서, 어, 진화요?
진화.
진화, 진화. 사춘기는 진화.
맞죠?
이십칠 일 여덟 시. 진화 씨 그때 만나요.
여덟 시.
오케이. 신흥, 우리 찬민 씨 했던 거 저 봤어요.
네.
<laughs> 미안해요.
저 하는 걸로 보셨나요?
예, 이거 만두머리에
뭐지?
만두머리를 한 적이 없는데.
빵머리에 뭐예요?
홍시를 들고 나왔죠.
똥마리? 똥마리?
아, 똥
똥머리도 심지어 아니었었는데.
아니야? 그럼 뭐였을까?
무슨 머리예요?
그냥 풀고 있었는데. 머리 위에 있는 뭐, 뭐 링 같은 거 좀 보셨나 보죠 뭐.
아, 상당히 귀여웠어요.
어, 아, 어디 보고 얘기하신 거죠? 여기 있는데. 어, 좋다.
춘천까지 가서 봤어요.
아, 맞다. 아, 맞다.
어, 전 대전까지 가서 봤어요.
맞아, 맞아.
음, 음,
나라를 위해서 희생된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은 헌정 같은 느낌의 작품인 거죠.
어, 그런, 그쵸.
작품 하면서 굉장히 많은 슬픔도 있었지만 뭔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의 긍지랄까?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었던 신흥무관학교는 이렇게 보시면 포스터에 지금 총을 들고 있는 장병이 나와요.
음.
총검술이란 공통점이 어, 많이 나오고 또
음.
음,
특히나 국군 장병 배우들을 실제로 무대에서 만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군인이라는 키워드인 것 같아요.
음,
신흥무관학교도 사실은 옛날에 양성되었던 어떻게 보면 나라를 지키기 위한 군인의 아주 처음 첫 형태와 비슷한 군이라는 것과 굉장히 연관이 많이 돼 있어서 그런지 저는 카키색이 되게 많이 떠오르는 것
음,
음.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카모플라주라고 그 군 패턴? 경험이 있으시겠죠?
아,
아, 그 패턴 이름이
개구리요?
그,
그거구나.
요새는 디지털북이라고 하죠.
아, 어.
어, 아, 어, 맞아요.
어.
요새 또 패턴이
그
네.
다르더라고요.
모자이크
네, 네.
음, 그래서
음.
컬러를 카키로 하자는 거죠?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도 사실 군이라는 게 먼저 떠올라서 카키라는 색깔이 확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서 어떤 옷의 색깔뿐만이 아니고 인식표, 인식표를 어, 뭐
아, 인식표.
아, 인식표 괜찮다.
그리고 그냥, 그냥 나의 이름표?
되고 어, 어.
왜냐면 그 인식표라는 게 나의 이름을
아,
음,
남긴다는
그래서 그게
오!
의미가 있잖아요.
와, 소름 돋았어.
어, 이름표.
예.
맞아.
우와.
예, 예.
어.
신흥무관학교 때 나무 밑에서 금란보라는 친구들끼리 우정을 맹세하는 중국식 종이가
아, 우리도 나무가 나오죠.
음, 맞아요.
있어요. 근데 금란보에도 저희 내 친구 이름이 다 들어가 있어요.
우리도 남아.
저희가 직접 그걸 적어서 우정을 맹세해요.
음. 어.
나의 이름. 이게 사실은 뭐 여기 달고 오셨을 때 민망하니까 자기 애칭으로 해서 자기만 하는 걸로 진짜.
음, 그래도 되고.
어, 가방에 들고 와도 되고.
응, 응.
이름표도 하고
응.
음, 음.
이름표에 대해서 좀 부담을 느낄 분들도 분명 계실 거란 말이야.
음, 음.
그래서 뭐 좀 다양하게, 예.
그러면 그냥 자기 물건에 그냥 자기 이름이 새겨져 있는 거 아니면 지금 찬민이 연필처럼 이렇게 임찬민이라고 이런 이름표를 해줘.
이거 뭐 좀, 너 어디 유치원 다니니? 이, 이거 유치원에서 선생님들 붙여준 거 아니야?
저 은성 유치원 출신입니다.
아, 근데 요즘에 요런 게 많이 해.
어, 이게
임, 임, 임철밍이야, 임철밍. 철, 임철밍.
신, 신데렐라의 할아버지.
백설공주야?
저 형, 형,
신데렐라요.
신데렐라.
형 죄송한데 자꾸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름표일 수도 있고 배지일 수도
그죠?
음, 음, 음,
있고.
아,
음, 음,
어떠한 뭐 인형이든 손수건이든.
좀 더 폭 넓게. 음.
주기표 같은 그냥
음, 음,
네.
무엇이든 주기되어 있는.
음, 음.
음.
그, 그래서 색, 어, 나를 느낄 수 있는.
나를 느낄 수 있는? 내, 내가 나 스스로를 느낄 수 있는? 어.
음.
음, 그런 아이 보여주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가방에 있어도 그날 갖고 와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한테도 다 연결고리가 될 것
음.
그쵸. 음.
같아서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은 신흥을 정리를 해볼까요?
네.
음.
이날은 저희가 초록빛에 뭔가 아이템도 좋고 의상도 좋고 지금 우리 석준 배우가 입은 이런 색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신...
초록빛은 정말 다양한 거죠?
너무 다양하죠.
그쵸. 뭐 카키 같은 어두운 초록도 되고, 뭐 이렇게 밝은 초록도 되고, 이런
음.
꽃이 달고 와도 되겠네요?
아, 너무너무 되죠.
들꽃도 갖고 오셔도 되고. 음,
너무너무 되죠.
음, 알겠습니다.
음.
꽃이라도 달고 오, 오셔야 돼요. 알겠죠, 오빠?
머리에.
<laughs> 어디 보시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나의 아이덴티티를 상징할 수 있는 어떤 아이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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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거를 지니고 오셔도 되고.
자, 초록과 아이덴티티.
네네. 초록과 아이덴티티.
그럼 초아.
좋아.
자, 이십팔 일 세 시는 초아.
초아.
알겠습니다. 초아.
네.
<laughs> 장명의 맛을 드리.
이, <laughs> 이 장면이 맞는 거죠?
진화, 초아.
초아 씨, 이십팔 일 세 시에 만나요.
여기 순택 오빠 여기 얘기하셨잖아요. 신데렐라.
음.
음.
지숙 언니가 그거 더 넥스트 페이지 때 저 녹음본을 들었거든요.
맞아요. 어른도 들을 수 있고 어른
음, 음.
음.
어린아이도 볼 수 있고 온 가족이 다 같이 볼 수 있는 어, 동화 같아서 너무 따뜻했어요.
저 그런 거 진짜 좋아해요.
예. 음악도 너무 좋고.
음, 맞아. 나도 되게 석준이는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뭔가 이런 이야기나 이런 거 있어요?
저는 어릴 때 어...
어릴 때면은 뭐 작년 얘기하는 거야?
알라딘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아,
오, A whole new world.
네.
내가 그거 하려고 그러다 참았는데.
일요일 아침이었나?
음!
그때마다 디즈니
디즈니 만화동산.
맞아, 여덟 시인가?
만화동산에서 알라딘을 봤던 기억이 그렇게 세게 박혀 있어가지고.
어. 음.
정말 더 넥스트 페이지를 살포시 넘기듯이 바꿔주셨네요.
네.
대단하다, 대단해.
어.
네. 저는 사실 작품을 못 봐서 모르겠는데 지금 연습하고 있는 곡들 보면은 가사 중에 누구나 다 왕자 공주란에
음, 맞아.
아, 음.
음, 그럼 거기 나오는 캐릭터가 심청이, 그다음에 인어공주, 그다음에 그레텔이 나오고 신데렐라가
정의, 주, 신데렐라. 아, 아,
빵 먹는 그레텔.
나오고, 네, 빵 먹는 그레텔, 그다음에 백설공주도 나오고, 뭐 백마탄 왕자도 나오고, 그다음에 왕자 일, 이,
아, 아. 음. 왕자.
저는 왕자 일입니다.
삼이라고. <laughs> 그, 그 캐릭터하고 사실은 가장 큰 키워드가 넥스트 페이지는 엄마라는 게,
네. 아.
음, 더 넥스트 페이지를 보면서 좋았던 건 아이가 엄마가 잔소리하고 이런 게 너무 싫어서 엄마를 피해서 어 이제 집을 나왔나?
음, 음. 어, 지, 맞아요. 지,
네, 집을 나왔어요. 근데 그러다 갑자기 자기가 읽었던 동화 속의 친구들을 다 만나요. 진, 어,
그들이 이제 모두 다 고민이 있는데 그걸 이제 그 친구한테 물어보게 되니까 그 친구는 대답을 해줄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이럴 땐 엄마라면 어떻게 얘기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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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엄마라면 뭐 어떤 답을 줬을까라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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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연결로 이제, 어, 뭔가를 찾아 나가는.
음.
음, 음. 우리한테 엄마는 눈물이 찔끔 나게 하는 소재이잖아요.
맞아.
그러면서 엄마가 딱 생각하면서 모두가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럼 말씀하신 김에 드레스코드 아이디어 하나 주세요.
아이디어요.
네.
어, 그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디어는 아, 엄마와 찍은 사진.
어.
음.
어,
안주머니든 지갑 아니든 어떤 소지품이든 그냥 가지고만 오시면 그것만으로도 의미가 있겠다.
계속 품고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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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한 번 더 엄마.
음, 음,
여기서 사실 원제 반짝 내 맘이라는 게 반짝거리는 나의 엄마의 그 마음도 있는 거 아닐까요?
음.
맞아요.
어, 내 마음도 있지만 그러니까 항상 누군가의 소중한 존재라는 걸 잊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음, 음,
음, 맞아요.
같고 또 이 작품이 그런 거를 담고 있고 그러니까 그냥 추억이 깃든 어떤 것이라도 저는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걸 같이.
굉장히 생뚱맞겠지만 그날 아침에 그냥 괜히 출근 전에
음. 음.
사진 한번.
음.
엄마한테 셀카 한번 찍자고 하면 엄마가 사실은 굉장히 쑥스러워하면서
그쵸. 그런 거 좋죠.
어, 너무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는 것도 사실 굉장히
아, 좋다.
음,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그쵸, 그쵸.
음.
음, 맞아요.
생각이 들어요. 음.
아빠가 설렐 수 있으니까 엄마든 아빠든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엄마든 아빠든
가족.
아빠가, 아빠가 속상하실
부모님 부모님
왜냐하면 어, 가족,
수 있어요.
어, 부모님
그쵸, 그쵸.
가족이라는 가장
음.
패밀리.
큰 음.
가족과 찍은 사진, 뭐 엄마랑 찍은 사진이어도 좋고, 엄마랑 뭐, 뭐 같이 뭐 여행, 여행 갔었던 티켓도 좋고, 어떤, 어,
어,
오.
어,
가족과 관련된 아이템들.
의미가 있어요. 음.
좋다 좋다.
카테고리가 있기 때문에
어, 칭찬합니다.
음, 음. 야호!
넌 반짝 내 맘에 그 반짝.
음,
음.
반짝.
음, 음.
공주님들 입는 옷 보면 이렇게 공단 차르르르 떨어지는 <laughs> 뭔가 보면은 반짝반짝한 그런 거.
<laughs> 반짝반짝하고, 막 프릴 달려있고.
알, 알라딘도 보면 거기 막 환상신에서는 진짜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sparkle한 뭐를 많이 막
금가루도 막 날아다니고.
맞아, 맞아.
나오잖아요. 그래서 혹시나
음.
아이템을
네, 일요일 밤이잖아요, 또 이날이.
음, 맞아요.
와,
그래가지고 저희 좀 반짝이 아이템 어떨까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음, 어, 좋은 생각인데요.
어,
음. 만약에 얼굴에 펄 같은 것만 있어도
오, 그것도
섀도우 뭐
괜찮은 거예요?
괜찮겠다.
완전 합격이죠.
어,
오.
아 근데 사실 어 그날 오시는 관객분들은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 사실 두 눈들이 너무 반짝반짝반짝.
아,
이거 원래 원제가 반짝 내 마음이라고 했죠.
네, 리딩할 때.
네.
패밀리는 우리의 마음이잖아요. 이십팔 일 여덟 시는 반짝 내 마음.
음, 키워,
음, 그냥 그대로.
아, 진짜 그대로.
이름.
반짝 내 마음.
음, 좋아요.
순택 오빠랑 언니랑 이거 부르시는 거 문에 이렇게 귀 대고 들었거든요.
음. 넘버를. 음.
네. 어떠셨어요? 넘버 부르실 때 어떠셨어요?
아, 기가 막혀요.
아, 진짜?
작곡가님 곡들을 보면은 작곡가님 작품은 멜로가 없구나 라고 생각했었어요.
아.
음.
다 이제 뭐 가족 내지는 뭐, 뭐 동화 같은 뭐 근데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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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있었던 거죠.
음. 음, 음, 음,
드라마성이 깊으면서 음악성 깊으면서 대중성을 놓치지도 않았고
음.
음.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음악이 진짜 좋아요. 보고 싶었는데 그때 못 봤어요. 그때 자리가 없었나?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완전
매진이었어요. 네.
아, 그래요?
매진이어가지고 못 봤어요.
네.
오.
그래서 이번에 음악을 처음으로 딱 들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되게 그냥 그냥 뭐 예쁜 사랑 이게 아니고 진득한 사랑 느낌이 나서 좋더라고요. 멜로디도 너무 좋고.
음악티비 표현하기를 어른들의 사랑이라고.
음. 음, 맞아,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느꼈어.
어른들의 사랑.
이게 어른 음악. 음.
음.
맞아요.
그럼 궁금하다.
네.
어른의 사랑의 색깔은 무슨 색이에요?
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음.
몰라요?
음.
아이, 왜 알지? 에이, 거짓말. 알잖아요. 거짓말쟁이들.
어?
물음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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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음표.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자, 알고 있어요. 그래서 드레스 코드를 어떻게 할까요?
<laughs> 갑자기 말을 그렇게.
말해주세요. 어른들의 사랑은 무슨 색깔인지 저희는 모르겠어요.
어른 사랑의 색깔은
아이, 블랙이랑 레드지. 아, 뭐, 아, 왜 그래 진짜. 아. Black and red.
저기 포스터가 되게
오, 오, 그러네.
어.
상징성이 있네요.
아.
음.
음.
그럼 약간 블랙이 바탕에 레드로 포인트를 주는 그런 느낌인가요?
어.
어.
음, 좋은 것 같아요.
예, black and.
블랙, 블랙에
되게.
레드로 포인트.
레드 포인트?
어.
아,
네네, 좋아요.
어, 좋아요.
좋습니다. 어, 이거는 생각보다
바로
음, black and
깔끔하게.
어.
red 포인트.
깔쌈해요.
어.
아, 그 생각도 했어요. 주홍 글씨라서 주황색.
아,
<laughs>
주황색.
주황색.
단순하게 그냥.
어, 그러면은 주황도 어쨌든 레드 계열이니까 블랙에 레드 계열?
음, 음. Black and red 계열?
음.
음, 그럼 일단 뭐 black and red로 정해놓고 그 레드에는 뭐 어떤 그 계열도 상관없는 걸로. 과자! 그, 일단 이거 보여줘도 되나? 상표 가리고.
왜, 네.
약간 이런 과자 같은 거 <laughs> 들고 오셔도 되고.
오, 네!
네. 빨간색이니까 포인트로.
좋아요.
하지만 공연 중에 까드시는 건 안 됩니다.
음.
<laughs> 아, 웃겨라.
근데 찬민이는 지금 머리색과 지금
네, 어, 저
음.
음.
귀걸이에 있는 저 빨간색, 심지어 귀걸이가 지금 블랙
어.
끝났네. 일요일 날 오면
Black and
와 레드가 지금
되겠다.
red네.
어,
음.
어.
거의 그죠?
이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어, 어.
그럼요. 음, 음, 음.
음.
저 옛날에 콘서트를 하는데 똑같이 black and red 컨셉이 있어서 저한테 레드가 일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문구점에 가서 빨간색 리본을 사서 묶었어요.
아, 어,
어, 괜찮다.
나, 나 레드 있어요!
오.
아, 뭐 여기 모두 입고 여기 묶고도 이쁘고 뭐 어디든 여기 묶든.
이러고. 음! <laughs> 이렇게 묶어도 되고.
음.
네.
음.
주홍구 씨는 진짜 또 어른들의 또 진득한 사랑 또
음, 우리는 잘 모르는.
진득한.
우리는 우리는 잘 이렇게 진, 그런 진득한 그런
음.
어머, 되게 어린 것처럼.
네. <laughs> 되게 어린 척.
<laughs>
어쨌든 어른들의 사랑은 블랙과 레드로, 예, 그렇게.
레드와 블랙으로 구성되어 있다.
알겠습니다.
음.
네.
음, black and red.
어, 그러면 저희 오빠 코드가 다 정리됐어요. 한번 낭낭한 목소리로
네.
네.
브리핑 한번 부탁.
아, 낭낭하게요.
네.
네. 시작.
이십칠일 여덟 시 사춘기 진화 진 and white 청바지 and 흰색.
음흠.
이십팔일 세 시 신흥 초록톤의 아이덴티티 뭐든지.
<laughs> 잘한다. 음흠.
이십팔일 여덟 시 The Next Page 반짝 내 마음 샤방샤방한 모든 것들, 그리고 엄마 아빠 가족들 사진 등등 품고 오기.
음. 마지막 날입니다.
이십구일 여덟 시 주홍글씨 어른들의 사랑 Black and
어른들의
네.
red. 됐죠?
여러분 정말 부담 갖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있는 걸로,
열린 마음으로.
네.
응.
있는 걸로.
음흠.
이거, 이게 있는 순간 우리 모두의 연결고리가 생기는 거니까 함께 파티를 즐겨주시는 마음으로 지니고, 지니고 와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이상으로 오늘의 어, 박정아 콘서트 코드 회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땅땅땅땅.